선거에 출마하는 예비 후보들에게 지자체 현안 자료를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나 다름없는데요. 경남도의원 재선거가 열리는 고성에선 행정이 직접 예비 후보들에게 자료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선거 과정에서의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정확하고 현실성 있는 공약으로 지역민들이 보다 현명한 판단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분 후보님들의 질문자는
오는 4월 경남도의원 재선거를 앞두고 출마를 선언한 고성 지역 예비 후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는 고성군으로부터 예산 규모와 지역 현안 사업 등의 내용이 담긴 자료를 공유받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행정이 주도해 선거에 출마한 예비 후보들에게 행정 관련 정보를 공유하는 자리가 마련된 것은 경남에서 처음입니다. 그동안 선거에 출마한 예비 후보들은 선거 과정에서 정보 부족 등으로 현실성 없는 공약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백두현 군수는 공개 가능한 범위에서 보유한 자료를 공유해 후보 간 정보 격차를 줄이고 공정 경쟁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선거법에 대한 교육도 필요하지만 고성군 전체적인 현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행정이 브리핑해 주는 것이 맞겠다 싶은 차원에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예비 후보들은 필요한 자료를 받거나 요청하고 건의사항 등을 해당 부서에 전달했습니다. 또 공유받은 자료를 토대로 자신이 내세운 공약이 실현 가능한 것인지 점검했습니다. 고성군은 이번 자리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다음 지방선거까지 고성만의 독특한 선거 문화로 정착시키겠다는 각오입니다.
행정이 군수 후보자들 모셔서 전체적인 사항을 설명해드리고 도의원 후보자들, 군의원 후보자들, 그리고 군의원 비례 후보자들까지 포함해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행정. 저는 행정이 그렇게 발빠르게 나아가야 된다. 그것이 고성군이 변화 발전하는 것이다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간담회도 예비 후보의 정당과 정치적 이념보다 고성군 발전에 초점을 맞출 계획입니다. 군정정보 공개라는 고성군의 새로운 시도가 국민 행복을 위한 공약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